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피디입니다.
오토크링의 편집자 K. 와!
새차 새차. 우! 베뉴 베뉴 나왔습니다. 어, 비닐 비닐 뿜뿜.
어, 비닐 뽀뽀.
어, 보시나요? 어, 비닐 여기 여기도 비닐 비닐 비닐.
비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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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닐.
아, 역시 아, 핸들이 비닐이죠.
예, 비닐.
핸들이 비닐. 아, 좋습니다. 네, 지금 주행하다 소리가 자꾸 났는데요.
네, 여기 그 자꾸 찌그덕 찌그덕 또르륵 하는 그런 소리가 나서 봤더니, 네, 그래서 짐을 봤는데 짐은 저희가 지금 소리가 안 나게 지금 정리를 하는 상태였기 때문에 아마 차체에서 나는 소리가 나지 않을까 해서 봤는데, 지금 이쪽을 보시면 지금 얘네가 소리가 나죠.
그쵸. 지금 운전할 때 제일 신경 쓰이죠, 그 부분이.
여기 유격이 있습니다. 유격이.
아, 지금 요 트렁크 커버와 이 뒷유리 사이에 여기 찌그덕거리는 소리가 같네요.
네, 네, 틈이 유격이 있어가지고, 네, 그 부분이 지금 소음 유발되는 걸로 보여지고요.
아, 네. 아, 이거는 초기 불량이 참 아쉬운데요.
지금 마감이 조금 아쉽습니다.
네, 이게 지금 마감에서 오는 참 이런 소리거든요. 좀 아쉽습니다.
이게 한 끗 차이인데요.
그쵸. 아마 나중에 여기 사이에 이게 뭐 부직포 같은 걸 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렇게 하면 소리가 잡, 잡히긴 할 거니까요. 좀 아쉽긴 한 부분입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또 하나 더 봤는 중에 보시면 지금 이쪽 그 지금 여기 도장면이죠. 여기 여기 도장면이 아, 보, 그 기포가 좀 있어요.
네. 네.
네, 보이시죠? 지금 여기 기포가 있는데, 근데 이쪽에 또 기포가 있고 반대편에도, 반대편에는 더 커요?
네, 이쪽은 좀 심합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저희가 처음에 차 인수받을 때도 좀 고민을 했던 부분이긴 한데요. 네, 이 부분이 좀 수정이 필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네, 여기가 지금 되게 널찍하게 큰 면적으로 지금, 어우, 길어요. 또 이만큼.
네, 이 도장의 기포가 그쵸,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합니다. 이런 마감들이 지금 예, 뒷좌석, 운전석 쪽 뒤와 보조석 쪽 뒤가 둘 다 그렇거든요.
네.
네, 그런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 사실.
아, 네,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었죠.
네.
여기에 지금 뭔가 하나가 딱 걸려있는 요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
네, 사실 저희가 이걸 몰랐는데 주유를 아까 하러 가다가 알았어요.
네, 지금 주유구를 다시 한번 열어볼까요?
네.
땡겨. 안 열려요.
자, 잘 보셨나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당기겠습니다. 오!
어. 지금 보시면 지금 여기가 기포가 생긴 건데요. 아, 마감 도장, 도장에, 아, 도장이 아쉽네요.
네, 저희가 방금은 지금 두 번을 당겨서 저희가 열리긴 했거든요. 근데 지금 아까 주유소 갔을 때는 네, 한 뭐, 네, 네, 그렇게 해야 열렸어요.
열다섯 번?
사실 좀 난감했던 부분이기도 했거든요.
네, 좀 당황했습니다.
네, 여기에 있는 그 저희 편집자 K께서도 말씀을 하셨지만은 여기 도장 부분이 살짝 살짝 튀어나오면서 네, 여기가 지금 간섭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여기랑.
네.
네, 그래서 이 부분이 약간 뜨거워지면서 이 부분이 쩍 하고 달라붙는 거 아닐까 라고 저희가 네, 추측을 해봅니다.
네, 저도. 네.
네, 이런 부분이 좀 아쉽긴 해요.
네, 그래가지고 저희가 일단 초기 불량이라고 생각을 하고 에이에스를 지금 요청을 해놨는데 다음 주에 연락이 온다고 하니 초기 불량이 해결한 후에 다시 한번 찾아뵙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타면서 생기는 저희 초기 불량점이나 이런 아쉬운 점이 있으면 저희가 바로 컨텐츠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댓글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댓글 부탁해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오링으로.
구독도 부탁드려요.
네, 지금까지 오토크링의 편집자 K.
오피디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링.